할렐루야. 우리 옆에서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졸업생 세 명은 별로 사랑하지도 않고 축복하지도 않고 어, 말하지 않아도 알지, 그지? 그래서 원래 남자들은 말을 안 해요. 뭐 내 니 좋다, 니 마음에 든다 이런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죠. 그래도 어, 한 명 물에 빠지면 같이 뛰어들고 이렇게 하죠. 예. 자, 우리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부자와 구원. 예, 제가 개척하고 아이들 이제 우리 아이들 개척 멤버, 예, 우리 아이들 개척 멤버였어요. 그리고 개척하고 막 설교를 하는데 아이들 데리고 바닷가 가서 물에 빠졌다, 누가 물에 빠졌다 하면 어, 목사님은 뛰어들어서 그 아이 건지러 갈 거다. 근데 만약에 우리 아들하고 어, 교회 처음 나온 아이하고 같이 물에 빠지면 어떻게 할 거냐. 나는 고민 안 한다. 그럼 우리 아이는 버리더라도 그 처음 온 아이, 저 누구 성규 옆에 이제 예쁜 우리 친구 한 명 왔는데 물에 빠졌다. 걱정하지 마. 목사님이 너를 건지고 우리 그 창조나 이런 애들은 내가 그냥 버리, 버리고 나올 거야. 아, 물론 이제 건질 수 있으면 같이 건지면 더 좋죠. <laughs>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한 명만 딱 건지는 거예요. 왜? 우리 창조는 뭐 죽어도 뭐 천국 갈 거니까. 근데 처음 온 애들은 예수님도 잘 모르고 하나님도 잘 모르고 구원도 잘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럼 빨리 건져야지. 빨리 건져서 살게 하고, 뭐 창조도 숨이 까딱까딱하면 살리내고 <laughs> 어쩔 수 없으면 주여 천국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예, 웃자고 하는 얘기지만 우리는 우리의 소망과 생각이 이 땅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이 땅에 있을 것 같으면 이 땅의 혈육과 혈령과 지연과 어, 내가 먹고 사는 것과 돈과 재물과 명예와 그것 쫓아가야 되지. 그렇지만 우리의 소망이 이 땅이 아니라 어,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보는 거예요. 자, 말씀 좀 읽어봅시다. 시작. 부자와 구원. 자, 부자와 구원. 부자가 구원받기 어렵다는 얘기죠. 예, 부자가 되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부자가 되고 싶다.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돈 쓰다가 죽으면 좋겠다. 치킨 먹다가 배불러 배 터져 죽으면 좋겠다. 뭐 <laughs> 이런 생각들 합니다. 하고 싶은 것과 그 하고 싶은 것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끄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말씀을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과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부자는 왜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냐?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부자들이 많은데 왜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하냐. 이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자, 대부분의 부자들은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돈을 더 사랑할까? 예, 이런 건 대답을 해도 돼요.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예, 내, 내 마이크를 끄면 어떻게 하나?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돈을 더 사랑할까? 예, 돈을 더 사랑하죠. 부자의 기본적인 모습은 돈이 더 중요하고 돈이 소중하고 돈을 정말 아껴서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보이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되는데, 그럼 부자라고 천국 못 가냐? 아닙니다. 부자도 천국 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쉽게 방금 제가 해답을 줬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부자이면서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근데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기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 부자다 이렇게 하면 돈만 생각하죠. 근데 다른 부자들도 많죠. 육체를 사랑해서 육체의 부자인 사람, 정욕을 사랑해서 정욕이 부자인 사람, 명예를 사랑해서 명예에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있는 명예가 부자인 사람, 또는 게임을 잘해서 게임 왕이 되어 있는 게임 어? 부자인 사람, 자기가 사랑하는 것들 쫓아가면서 그것을 얻으려고 어? 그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우리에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 관점에서 안 보니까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십사 절 한번 봅시다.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다시 말한다. 너희가 잘 이해를 못할 것, 못했을 것 같아서 다시 말한다. 부자는 얼마나 천국 들어가기 힘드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천국 들어가기 얼마나 힘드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바늘귀가 뭐요? 자, 우리 중고등부, 어, 조혜준 중고등부잖아, 이제. 어가 아니고 얘 해야죠. 어, 바늘귀가 뭐야? 귀는 뭐야? 어, 귀는 이거고, 어, 바늘은 뭐야? 바늘은 바늘이요. 어, 옷 꿰맬 때 쓰는 바늘이요. 그 바늘에 귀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바늘에 실을 넣는 귀가 있죠. 구멍이 있죠. 그게 바늘귀예요. 그 바늘귀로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조금 들어서 이게 실을 넣는 게 힘들어요. 실을 여기다 바늘귀에다 실을 꼽는 게 힘들어요. 낙타는 뭡니까? 윤빈 낙타는 뭡니까? 어, 아라비아 상인들이 타고 다니는 거. 어. 또, 또, 더 쉽게 지우 낙타 뭡니까? 성경에 나오잖아. 얼마 전에 누가 타고 왔다 이가.
네, 동방 박사들이 성탄절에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선물, 예물을 들고 왔죠. 낙타를 타고. 뭐 낙타는 사람들이 타는 거예요. 뭐 얼마나 하겠어요? 사람보단 크겠죠. 사람보다 큰 그 낙타를 어디에? 바늘 귀에다 집어넣을 수 있느냐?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이 들어갈 수가 없죠. 거의 불가, 거의 불가능하다. 예. 물론 오늘, 오늘 요즘 기술이 발달해가 디엔에이, 디엔에이만 추출해가지고 <laughs> 집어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의 불가능하다. 얼마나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부자가 하늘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게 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거예요. 그만큼 들어가기 어렵다. 그럼 낙타는 바늘귀에 안 들어가니까 부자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그럼 아이고 예수님 어찌합니까? 부자들은 다 천국에 못 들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어? 우리도 어? 돈 좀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고민이 되죠. 근데 이십오 절에 해결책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부자도 천국 못 들어가는데 우리 같이 가난한 사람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생각만 하고 이 세상에 물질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되죠. 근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은 여러분 별로 안 중요하니까 다 마음대로 쓰시고 마음대로 헌금 다 하고 어? 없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돈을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고 여러분 좀 근금전락해야죠. 형준봉 말하고 아끼고 근금전락하라고. 지훈아 말하고 그래 아끼고 근금전락하라고. 그런데 돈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에 소망을 두니까 소망이 하나님께 없는 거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이 있으니까 돈의 소망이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돈을 함부로 쓰라는 게 아니고 근금전락하고 잘 쓰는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 없지만 부자는 천국에 갈 수 있다. 어떻게? 하나님이 하시면. 자, 여기서 주, 주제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내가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 가서 나는 어, 들어갈 거야 한다고 들어갈 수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통로가 있습니다. 무슨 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길. 그 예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부자도 안 돼요. 돈 많다고 돈으로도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잘생겨도, 잘, 잘생겼다고 천국 가는 게, 물론 우리 뭐 여기 저보다 잘생긴 사람 몇 분 안 계신데, 잘생겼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이쁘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아직 미스코리아 아무도 없으니까 이쁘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모님보다 예쁜 사람 없으니까 주의여. <laughs> 예, 자기 이쁘다는 건 제 기준이죠. 제가 이쁘다고 제 기준에 제가 잘생겼다 생각하니까 제가 저보다 잘생긴 사람 없다고 생각하는 거. 어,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그렇다고 맞는 얘기도 아닙니다만 천국 들어가는 길은 생긴 것이나 명예나 돈이나 세상이 추구하는 즐거움들이나 그런 것을 천국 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 허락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길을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예수를 믿는 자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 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했으니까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뭘 주신다? 구원을 주신다라는 거죠. 그럼 돌려놓고 생각해 봅시다. 부자면 천국 못 갑니까? 갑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 이게 큰 전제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 하신다 하셨으니까. 그리고 잘생기면 천국 못 갑니까? 잘생겨도 갑니다. 가잖아요. 예뻐도 갑니다. 예뻐도 천국 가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그런데 자기 예쁨을 사랑하고 자기 잘남을 사랑하고 자기 육체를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다른 것들 쫓아가다 보면 뒤처지는 거예요. 마라톤 하는 사람도 있어요. 마라톤 하는 사람. 한강에 가면요, 마라톤 대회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는 대회가 있어요. 어? 하프 마라톤 이런 걸 하, 합니다. 달리기 하는데 마라톤 하는데 얼굴 화장 다 해가 입술 다 그리고 어, 내가 뛰다가 땀 흘리면 이 화장이 지워질 텐데 하는 사람 어떻게 뛰어요? 그런 걸 다 신경 쓰면 뛸 수가 없죠. 자기의 외모를 생각하고 자기 다른 것들의 목적이 있고 생각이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힘들다 이 말이에요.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하실 수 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 복음을 믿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십칠 절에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사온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돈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자가 아닙니다. 부자 청년이 사실은 이 우리가 이 본문 보기 전에 지난주에 뭐요? 재산이 많아서 걱정하면서 집에 가버렸어요. 그 모습을 봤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만큼 힘들다. 그게 우선이 아니고 돈이 많느냐 명예가 있느냐 그게 우선이 아니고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 하나님을 더 사랑하느냐 안 사랑하느냐 그걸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 이 말이죠. 그리고 베드로가 이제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용기가 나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나는 돈도 없고 부자도 아니지만 나는 명예도 없고 출세도 안 했지만 내가 그렇지, 내가 다 버리고 예수님 따랐지. 그 생각이 드니까 예수님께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버리고 주를 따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했습니다.
무엇을 얻기는 하나님 주시는 거죠. 말씀의 관점 항상 볼 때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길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시선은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그런 시각들로 가져야 된다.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정말 바른 말을 하고 있지만 너희가 정말 똑바로 들어라. 진실로 내가 말한다. 이 진실이라는 말은 앞에 말이 다 거짓말이 말이 아니고 지금까지도 진실을 말했지만 이제 너희들이 더 진지하게 똑바로 들으라고 하는 말이다, 이 말이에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이때가 언제요? 천국이 올 때, 천국이 올 때. 오늘 새로운 아이들도 있고 학생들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쉽게 말하는 거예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올 때가 무슨 말이냐? 천국이 올 때에. 천국은 반드시 임한, 임합니다. 그럼 목사님 죽은 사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는 거죠. 예. 그럼 살아서 살아있는 동안에 천국이 임하면 그럼 산채로 천국 가면 되고 더 감사하죠. 그 천국이 임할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했습니다. 아침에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뭐라고요? 이스라엘 뭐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자기가 스승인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주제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누가 스승입니까? 예수님이 스승이죠. 우리는 그럼 뭡니까? 제자죠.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르는 거죠. 너희는 가서 세례를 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할 때 내가 너에게 가르쳐 분부한 것을 지키게 하라. 가르치고 분부한 것 그것을 지키게 하라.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인데 누구에게 받았냐? 예수님께 받았죠. 누가 스승입니까? 예수님이 스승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누가 그들의 하나님이냐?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인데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고 가는 거예요. 그걸 그리스도인도 뭐예요? 예수님이 스승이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길로 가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예수쟁이다, 나는 성도다, 집사다, 권사다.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신다 이 말이죠.
이십구 절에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했습니다. 우리가 상속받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주어지는 상속이 있습니다. 무슨 상속요? 영생의 상속. 또, 또 뭐랍니까? 그 상급, 여러 배를 받고 어떤 건지는 몰라요. 그게 어떤 건지는 몰라요. 여러 배를 받는데 나는 성탄절 때 이 선물 나누게 했죠? 성규야, 성탄절 때 네 앞에 나와서 뭐 하나 들고 왔잖아. 뭐 들었대? 뭐 들었대? 이거 가져갔잖아, 너. 어, 뭐 들었대? 양말 들었더나. 그 양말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다는 표정이 딱 있네. 어, 어, 우리가 받고 싶은 선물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준 선물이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기준의 선물이 아니에요. 우리가 받고 싶은 선물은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부자처럼 되기 원하는 거예요. 가치관이 부자에 있습니다. 그 주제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부자에게 있습니다. 명예를 얻고 존귀를 얻는데 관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서도 어, 좋은 집에, 그걸 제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 교회 가니까 노래를 부르면 기타 치면서 앞에 있는 사람 찬양을 부르는데 영원한 맨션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야. 노래 맨션이래. 어, 영원한 맨션, 그 하늘 위 뭐 내 집이 있네 뭐 이렇게 하면서 그걸 다 눈물을 흘리면서 막 찬양을 하더라고. 그걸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는 집이 다 없었어요. 그 집 한 채 있는 게 소원이야. 그러니까 막 영원한 맨션 하늘 위에 집이 있다 하니까 눈물 줄줄 흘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집을 주신다. 그건 내 기준이지. 내 기준이잖아요. 내 기준. 우리는 다 몰라요. 하나님 어떤 상을 주실지 다 몰라요. 그렇지만 너희들이 받는 것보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 배, 너희들이 그 기뻐하는 그 기쁨이 훨씬 더 크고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이 있다라는 거죠. 그 기쁨만 아니고 뭘? 영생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누구를 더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더 무엇보다? 세상보다. 삼십 절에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냐, 하나님보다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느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 기준인데, 우리 기준은 부자냐, 헌금을 많이 했냐, 봉사를 많이 했냐, 이쪽의 기준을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됐다 생각하죠. 내가 헌금을 얼마나 하고 교회를 짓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기도를 얼마나 하고, 이 기준을 가지잖아요. 그럼 자기는 먼저 된 사람이에요. 근데 뒤에 된 사람 있잖아요. 나중된 사람. 오늘 등록한 사람, 오늘 등록서 이 교인 기록카드 나중된 사람들이. 이거 또 오후에 또 한 번 또 나중된 사람.
네, 큰사랑교회 나중된 거예요. <laughs> 나중, 나중대 우리가 먼저 왔느냐, 열심히 했느냐, 돈을 많이 냈느냐, 그게 처음이냐 나중에 이 기준이 아닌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준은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가 말씀을 보고 지금 제가 말씀을 맺습니다. 주제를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뭘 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세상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게 먼저 되는 기준인데 우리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돈에 있고 명예에 있고 세상에 있으니까 그게 먼저냐 아니냐 자꾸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생각에는 그게 먼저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사람이 오히려 나중되고 나중된 것처럼 보이고 신앙생활도 늦게 했고 교회도 늦게 나왔고 부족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더 먼저 되고 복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자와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부자와 구원은 이렇게 쪼개지죠. 부자냐 구원이냐. 그래서 부자, 우리의 기준은 뭐예요? 부자가 구원을 못 받는다 자꾸 이렇게 하는데 부자냐 아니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준이 있다. 하나님께. 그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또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을 더 사랑하느냐, 금, 금, 은을 더 사랑하느냐, 재물을 사랑하느냐, 명예를 사랑하느냐, 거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먼저 되는 자들, 더 놀라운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